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주식톡입니다. 두산에너빌리티 어제에 이어서 금일까지 플러스는 유지하는 이런 흐름인데 뭐 느리게 가지만 올리려는 움직임은 가져가고 있습니다. 다소 기대감에 못 미치는 반응일지 몰라도 현재는 올라가거나 내려가도 크게 감정 소모할 구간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금일도 변함없이 종목 전반적인 리뷰 분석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은 휴장으로 주식 생각 잠시 내려놓으시고 좀 푹 쉬시면서 재충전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소통하는 방송인 만큼 지금처럼 궁금한 점들 댓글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주식톡 채널은 유안타증권사와 제휴를 맺고 있습니다. 현재 유안타로 좀 거래를 하시거나 좀 앞으로 좀 거래를 하고 싶으신 분들은 제가 지속적으로 무료로 관리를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뭐 기존에 쓰는 계좌를 바꾼다는 건 쉬운 일은 아니지만 그렇다고 어려운 일도 아닙니다. 유안타증권사만 사용하면 조건 없이 무료로 좀 수익 관리 도와드리고 있고, 뭐 여기 정보방 들어오셔서 제가 드리는 종목들만 매수해 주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서브 계좌는 유안타로 좀 이용하셔서 좋은 인연 만들어 갔으면 좋겠습니다. 여기 이미지는 텔레그램 무료방 제가 캡처를 좀 도왔습니다. 뭐 현재 두산에너빌리티 뭐 실시간으로 대응을 도와드리고 있고, 뭐 시황 분석이라던가 뭐 시장 분석, 그리고 종목 추천 여러 가지 방면으로 좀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혼자서 고민하는 것보다는 옆에서 궁금한 거 물어볼 수 있는 조력자가 좀 있다면 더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주저하지 마시고 참여 원하시는 분들은 여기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구독, 좋아요 눌러주셨으면 영상 시작을 해볼게요. 먼저 증시 분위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국 증시는 전일 장 막판이었죠. 이 저가 매수가 유입되면서 또 상승하는 흐름을 보였으나 뭐 내일 열리게 되는 에프오엠씨에 대한 이런 우려감으로 좀 상승폭은 좀 제한된 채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 증시는 대부분 이렇게 빨간불이 좀 들어오면서 잘 버텨낸 흐름이었죠. 우리 증시도 초반에는 이렇게 좀 강보합권으로 출발은 했으나 장 막판으로 갈수록 좀 전체적인 흐름이 좀 약세로 이어졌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무래도 에프오엠씨 이벤트가 내일 새벽에 예정이 되어 있는 만큼 좀 장중에 외인을 중심으로 그리고 수급들의 관망세가 또 추가적으로 갈 수 있는 상승 흐름을 좀 제한했다, 이렇게 좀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코스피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영 점 일일 퍼센트, 그리고 코스닥은 거의 일 퍼센트 가까이 이렇게 좀 하락으로 이제 마무리가 되었고, 뭐 전반적으로 좀 방향성이 애매한 이런 혼조세를 보여주다가 좀 후반으로 갈수록 좀 관망하는 심리가 조금 더 강하게 나오면서 지수도 끌고 내려왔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수급 보시면 일단 뭐 코스닥 같은 경우는 외인과 기관 모두 양매도가 좀 나왔고, 코스피는 외인들이 막판에 좀 삼백억가량 매수세로 전환이 되었으나 그동안 나간 거에 비하면 뭐 큰 폭의 매수라고 볼 수도 없습니다. 뭐 원달러 환율 같은 경우도 이렇게 천이백육십오 원대 이렇게 유지를 하면서 또 긴장감을 늦추지 않았고, 금리 인상 빅스텝이 이루어질 것인지, 그리고 이런 부분들이 이미 시장에 반영이 되었다라고 볼 수도 있지만 또 예상보다 다른 발표가 된다면 다시 좀 흘러내리는 시장이 연출될 수도 있겠습니다. 원전 관련주들을 좀 보시면 뭐 관련 이슈들이 좀 호재도 그렇고 좀 끊이지 않으면서 자주 순환매가 도는 이런 상황인데요. 오늘 같은 경우도 뭐 전반적으로 이렇게 좀 빨간불도 좀 많이 들어오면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뭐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는 그중에 좀 상승폭은 좀 제한이 되었지만 고점 이 점 사 퍼센트 그리고 저점은 마이너스 영 점 사팔 퍼센트로 뭐 대체로 좀 플러스 부근에서 움직임이 있었다, 이렇게 보여지죠. 대체로 플러스 부근에서 움직임이 있었습니다. 뭐 다른 종목들의 상승에 비해서 아쉬움이 있을 수 있는데요. 뭐 한전기술 같은 경우는 뭐 급등세를 보였고, 오늘 뭐 한국전력공사가 영국과 또 원전에 대한 논의 이슈로 또 자회사 이제 최대 주주격인 한전기술도 좀 급등을 했고, 뭐 전체적으로 봤을 때 두산에너빌리티 뭐 시총 대비 거래량 대비 좀 그래도 빠지지 않았다라는 부분에 만족을 하는 오늘의 또 시장이 이어졌습니다. 뭐 아직은 시간이 더 필요해 보이지만 뭐 크게 가지 못해도 반대로 좀 악재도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뭐 하방의 압력도 크게 받지 않는 모습입니다. 일단은 박스권 하단을 좀 잘 지켜내면서 좀 자리는 잘 만들어가고 있다, 이렇게 좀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어서 좀 뉴스를 볼 건데, 뭐 호재와 그리고 원전에 대한 내용들이 계속 언론을 통해서 좀 나와주고 있지만 뭐 역시나 주가 흐름에 대해서는 아쉬움이 더 가득할 것 같습니다. 뭐 일단 전일이죠. 주가 같은 경우도 좀 시간에 이렇게 일 점 이 퍼센트 정도 상승했었던 이유가 뉴스케일파워의 이제 상장 소식으로 좀 기대감이 어느 정도 좀 반영되었다라고 봤는데, 일단 오늘 이 시초가보다 좀 이렇게 마이너스 영, 시초가보다는 좀 음봉으로 마감이 되었습니다.
뭐 뉴스케일파워 이제 거래가 좀 시작이 되고 주가가 어느 정도 좀 상승 궤도를 좀 보이면 뭐 두산 에너빌리티도 좀 조금씩 반응하지 않을까 좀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뭐 회사 측에서도 당장 주가가 올라가도 좀 매각은 고려하고 있지 않다 이렇게 좀 언급도 있었죠. 뭐 뉴스를 좀 볼게요. smr 기업 최초로 뉴욕, 뉴욕 증권거래소에 상장이 되었습니다. 삼 일부터 뉴욕 증권거래소에서 거래가 된다. 기업가치 십구억 달러, 삼성물산, 또 두산에너빌리티의 뭐 호재다. 뭐 연일 뉴스케일파워에 대한 이런 호재들이 계속 나와주고 있습니다. 미국 뉴스케일파워가 smr 기업 중 처음으로 상장에 성공했다. 이조 원이 넘는 기업 가치를 인정받으며 smr 공급에 필요한 실탄을 충전하게 됐다. 현지 시간 이 일 스프링 밸리 어퀴지션 코퍼레이션과 합병을 완료했다라고 밝혔고, 합병 후 사명은 뉴스케일파워 코퍼레이션으로 삼 일부터 뉴욕 증권거래소에서 보통주는 smr, 신주 인수권은 에스엠알더블유에스라는 종목 기호로 거래가 된다. 합병 후 기업 가치는 약 이조 사천오십억 원으로 추정이 된다. 상장에 성공한 뉴스케일파워는 약 이천구백칠십억 상당의 상장 지분 사모투자를 포함해 약 삼억 팔천만 달러 사천팔백십억 원을 확보하게 된다. 스팩과 합병하는 기업이 상장을 확정한 후 추가 자금을 유치할 수 있게 해주는 제도가 이제 이 부분인데, 국내 기업 중에서는 또 디에스 자산운용과 뭐 디에스 프라이빗 에쿼티, 뭐 삼성물산이 이 지분을 취득을 했고, 전략적 투자자로서 두산 에너빌리티가 이렇게 이름을 올리고 있고, 뭐 여러 이런 회사들이 좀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합병회사는 존 홉킨스 뉴스케일파워 사장이 이끈다. 에너지 엔지니어링 분야의 전문 지식을 가진 또 스프링밸리의 최고 경영자 크리스토퍼 솔레르는 신설회사의 이사회로 합류를 한다. 뉴스케일파워는 자금을 조달하도 뉴스케일파워는 자금을 조달하고 경영진을 확충하며 smr 상용화에 열을 올릴 계획이다. 미국 아이다호 주에서 총 사백육십이 메가와트 규모의 smr 사업 구축을 수행하고 있으며 폴란드와 루마니아, 우크라이나 등에도 수출을 추진 중이다. 뭐 아시다시피 두산에너빌리티는 또 전략적 협력 관계로 좀 있고, smr 회사 최초로 상장 기업이 된 뉴스케일파워의 역사적인 순간이라면서 전 세계의 긴급한 청정에너지 수요를 충족시키는 노력을 가속화할 수 있겠다라고 밝혔습니다.
뭐 사실 이제 smr 관련 기업이 이제 미국, 미국에 상장된 것은 첫 번째 사례다. 그리고 그 상장명도 smr 이런 부분으로, 그리고 상장명도 에스엠알로 좀 상당히 첫 번째로 의미가 있는 이런 부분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뭐 어쨌든 smr 같은 경우는 상용화가 되기까지 뭐 향후 뭐 육에서 칠 년 정도 더 지켜봐야 하기 때문에 좀 이제부터 시작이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대로 생각을 하면 좀 멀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상승할 수 있는 기대치는 무궁무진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이어서 또 뉴스를 좀 하나 더 보시면 국정과제에 포함된 탈원전 폐기 원전 시장은 어떻게 될까? 윤석열 정부의 백십 대 국정과제의 탈원전 폐기에 포함시키면서 제이십 대 대통령 당선인 후보 시절부터 공언해온 원전 최강국 건설이 본격 추진될 전망이다. 윤석열 정부의 탈원전 정책 폐기로 침체된 원전업계의 활력이 돌지 주목이 된다. 탈원전 정책 폐기와 원자력 산업 생태계 강화가 포함된 국정과제를 발표했다. 에너지 안보 및 탄소 중립 수단으로 원전을 적극 활용하고 원전 생태계 및 한미 원전 동맹 강화를 추진할 방침이다. 이천삼십 년까지 원전 열기 수출을 하겠다라는 포부도 밝혔다. 일단 목표 달성을 위해서 국내 신한울 삼, 사호기 건설을 조속히 재개할 방침이고 계속운전 신청기한 수명 만료일을 이 년에서 오 년에서 오에서 십 년 전으로 변경해 가동 중단 기간을 최소화할 방침이다. 안정성을 전제로 운영허가 만료 원전의 계속 운영도 추진을 한다. 이 밖에 독자 smr 노형 개발 및 제사 세대 원자로 핵융합 원전 연계 수소 생산 등 연구개발을 추진해 차세대 원전 기술 확보에 전력을 기울일 예정이다. 원전업계는 차기 정부에서 탈원전 정책 폐기로 원전 시장이 확대되고 관련 기업들의 반사이익을 누릴 것으로 내다보고 있고, 대표적인 수혜 기업은 두산에너빌리티가 꼽힌다. 원자력 설비 산업을 영위하고 있는 두산에너빌리티는 사실상 국내 원자력 발전 설비 시장을 독점하고 있는 상태다. 인수위가 원전 수출을 강조하고 있는 것도 두산에너빌리티에게 긍정적이다. 한수원 등과 함께 체코 신규 원전 사업 수주에 나선 상태로 지난 삼월 십칠일 또 입찰 안내서를 받았고 오는 십일월 말까지 입찰서를 낼 계획이다.
뭐 대체로 다 좀 읽어보셨던 기사일 것 같습니다. 뭐 어쨌든 취임이 오월 십일로 이제 일주일도 이제 남지 않았고, 뭐 예상대로 탈원전 정책에 대한 폐기, 그리고 원자력 산업의 이제 확대, 그리고 이런 부분들이 좀 국정과제에 포함이 되었습니다. 본격적으로 정책에 대한 영향권 안으로 점점 다가서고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 좀 여기서 기폭제가 좀 될 수 있는 부분은 원전 수주에 대한 가능성이 이제 좀 확신으로 좀 될 수 있는 이런 내용들과 좀 전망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뭐 작년부터 이집트 원전에 대한 부분은 좀 거의 확정식으로 발표가 나왔는데, 현재 러시아 좀 전쟁으로 인해서 좀 연기가 되고 있는 상황, 기존대로라면 사월 말에 또 이런 부분들이 나와야 했지만 일단은 이런 부분들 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이어서 수급을 좀 보겠습니다. 오늘 전반적인 매매 동향을 보면 주가가 더 가지 못한 게 좀 의아할 수도 있겠습니다. 오늘 외인은 오십사만 주 순매수, 그리고 기관도 십칠만 오천 주 순매수, 프로그램도 오늘 사십오만 주가량 순매수가 되었고, 연기금도 삼 일을 좀 나간 이후에 오늘 칠만 팔천 주 순매수가 되었습니다. 뭐 전반적으로 수급을 보면 초반보다 후반부로 갈수록 좀 더 나아지는 이런 개선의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특히 외인과 그리고 대부분 기관 투자자들의 매수세 그리고 프로그램까지 주요 수급처들이 좀 확대를 해 나갔습니다. 하지만 오히려 주가는 고점 이 점 사 퍼센트를 찍고 막판에 플러스 구 점 육 퍼센트까지 좀 이제 밀리면서 좀 음봉 전환이 되었는데요. 단순 수급 동향이나 수치만 본다면 더 갔어야 하는 흐름인데, 뭐 수량만 좀 많이 들어왔지 주가를 끌어올리기 위한 공격적인 매수세 유입은 아니라고 해석해 볼 수 있겠습니다. 뭐 여기에 제이피모건 같은 경우도 오만 오천 주가량 좀 이탈이 되면서 좀 하방에 힘을 실었다고 볼 수가 있겠죠. 공매도 같은 경우는 여기 좀 사 퍼센트 미만으로 좀 안정적으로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는 상황으로, 뭐 오백만이 넘는 오늘 거래량에서 한 이십만 주가량 공매 수량이 좀 나왔습니다. 더 아쉽게 좀 느껴지는 대목인데, 뭐 공매 잔고를 좀 체크를 해보시면 사월 이십구일 이제 천백칠십사만 주로 전일 기준보다 한 사십만 주가량 좀 증가세를 보였고, 사월 이십일경부터 계속 좀 상승세로 볼 수는 있습니다만, 사월 초 이천백만 주가 좀 넘었던 공매 잔고에 비하면 좀 양반인 수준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대차잔고 같은 경우도 오월 삼일로 봤을 때 체결량은 백구십육만 주, 그리고 상환은 육십오만 주로 그 차이만큼 또 잔고 수량이 이천팔백만 주까지 늘어났고 잔고 금액도 잔고 금액도 오천팔백억으로 좀 증가가 되었네요. 뭐 공매 잔고와 대차 잔고가 최근 조금씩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지만 주가는 오히려 하방의 압력보다는 좀 가야 할 때 못 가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 뭐 전혀 나쁜 흐름이라고 볼 수는 없고, 좀 이런 증가세가 꾸준하게 늘지 않는다면 좀 엄청나게 높은 수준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오월달 공매도나 대차거래 좀 증가세로 갈지 아니면 유지가 될지 다시 감소를 할지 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차트 흐름 보면서 마무리할게요. 플러스 영 점 구육 퍼센트 이렇게 상승하면서 이만 천 원 턱걸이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뭐 거래량이 전일 대비 뭐 이십만 주가량 조금 더 늘어났지만 막판에 이렇게 음봉으로 바뀌면서 뭐 주가는 플러스를 유지했지만 뭐 결국엔 음봉으로 마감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캔들 모양을 봐서는 좀 도지형 캔들을 만들면서 주가를 좀 위로 올릴지 아니면 좀 바닥으로 내릴지 좀 치열하게 좀 싸웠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쉽게 말씀을 드리면 아직 방향성을 좀 잡지 못했다 정도로 해석할 수 있는데, 이 다음날 내일은 휴장이고 금요일 또 방향성을 어떻게 잡아가는지는 또 세력들의 마음이겠죠. 최근 주가는 삼 일간 이 육십 일선을 좀 지지를 하면서 좀 상승을 하려는 이런 상황이었는데, 일단 금일도 더 상승할 수 있었음에도 또다시 좀 아쉽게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뭐 여전히 오백만 정도로 의미 있는 거래량이 분출되지 않았고, 이전에 좀 삼월 십일일 날 이렇게 큰 양봉 이런 흐름도 나오지 않고 있기 때문에 뭐 당분간 주가는 좀 비슷하게 흘러가지 않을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거래량이 좀 적은 이런 상황에서도 좀 계속 이만 원 구간은 지켜가고 있다라는 부분에 좀 집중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현재 구간은 이렇게 큰 박스권인 상황이죠. 뭐 하방으로는 이만 원, 그리고 하-, 상방으로는 이만 삼천 원, 또 여기를 터치하지 않은 이상 좀 대응할 구간은 아니고 중간 지점이라고 볼 수 있는 이만 천오백 원이라도 좀 뚫고 유지가 돼야 다시 고개를 상방으로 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고 구독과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은 다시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두산에너빌리티 혼자서 좀 매매하기 어려우신 분들이나 꾸준하게 수익을 보고 싶으신 분들은 유안타증권사만 사용하면 모든 게 무료다 이렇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참여 원하시는 분들은 여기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